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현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아, 너무 좋다. 네, 아, 지금 진짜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네. 자, 어, 랑데부 콘서트 이후로 사 년 만에 어, 이렇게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요. 네, 여러분이 너무 사랑해주신 덕분에 또 다 매진돼서 이렇게 꽉 찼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빨리 밑으로 내려가서 네, 여러분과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말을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갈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잘 보이나요? 네, 저도 잘 보이네요, 이제. 자, 어, 반가운 만큼 오늘도 함성을 먼저 듣고 제가 좀 힘을 받고 시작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아, 이게 삼 일 콘서트가 쉬운 게 아니에요, 진짜. 저도 진짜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데도 이게, 와, 성대를, 어, 우리 멤버들이랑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 어, 그만큼 여러분도 힘들겠지만, 어, 저에게 힘을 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자, 어, 오늘도 일 층, 이 층 한번 따로 해볼게요. 지금 여기 바닷속인 거 아시죠? 수심이 다르니까. 자, 어, 오늘 일 층부터 갈게요. 자, 일 층 소리 질러! 아, 좋습니다. 자, 이 층 질 수 없죠. 자, 이 층 소리 질러! 어, 어디선가 남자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네. 자, 비투비 소리 질러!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자, 한번 해주세요. 네, 역시나 네, 가만히 있지 않죠. 네, 어, 정말 오랜만에 또 여러분을 만났는데요. 단독 공연인 만큼 제 취향을 적극적으로 반영했습니다. 자, 일단 랑데부 때는 우주 컨셉이었고, 어, 그때부터 생각했던 다음 콘서트는 무조건 바다로 가자 어, 라고 생각을 했어서, 계획을 했어서, 어, 이번 콘서트 주제가 뭐죠? 네, 맞습니다. Dive Into You입니다. 네, 저한테 빠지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빠지면 되고, 네, 참고로 여기는 바닷속이라는 거 계속 인지하시면서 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 시원해요? 네. <laughs> 숨은 잘 쉬어지고요? 네. 아니, 숨 안 쉬어지면 내가 이렇게 내 호흡을 조절하겠습니다. <laughs> 손 아파요? 네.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 안전하게 잘 관람하시고, 네, 잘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제가 이틀 동안 계속해서 어, 제가 우주 덕후, 바다 덕후가 된 이유에 대해서 조금씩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태몽도 있었고, 뭐 엠비티아이도 있었고, 네, 뭐 어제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의 탄생 배경에 대해서, 임현식 탄생 배경에 대해서도 또 들으셨을 텐데, 네, 아무튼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정말 우주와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오프닝 곡으로, 네, 이번 콘서트 오프닝 곡으로 Swimming으로 시작을 해봤고요. 네, 와. 근데 첫날은 조금 떨리고, 아, 많이 떨리고, 어제는 조금 괜찮고, 오늘 막날이라고 또 첫날만큼 또 떨리더라고요. 네. 너무 좋았어요. 떨려서. 자, Swimming으로 시작했고, 음, 두 번째 곡으로 저의 신곡, 네, 제목은 밀물과 썰물이라는 곡입니다. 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인생에 있어서 수많은 밀물과 썰물에 대해서 말하는 곡이고요. 뭐 약간 어떻게 보면 철학적일 수도 있고, <laughs> 네, 어, 이렇게 저한테 다가오기도 하고 멀어지기도 하고, 네, 수많은 만남과 이별의 반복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에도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항상 여기 있겠다, 같이 있겠다, 그런 여러분과 함께 같이 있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들려드린 곡은 바로 어, 제가 앨범을 언제 낼지는 모르겠지만 타이틀곡으로 네, 만든 곡이고요. 고독한 바다라는 곡입니다. 네, 어, 고독한 바다는 음, 정말 저 임현식을 표출했을 때 나왔던 곡이고요. 어, 이틀 동안 말씀을 안 드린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정말 그동안 많은 곡들을 쓰면서 이번에 처음으로 겪는 엄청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제가 기타를 치면서 이 코드를 잡고 멜로디를 막 부르다가 순간 이 울컥한 거예요. 가사도 없는데. 그래서 어, 이거 타이틀곡인가 보다. 네, 아 근데 정말 그 멜로디 안에서, 코드 안에서 저의 감정이 딱 나왔나 봐요. 근데 그 제가 하고 싶었던 말들이 이 고독한 바다에 다 그 가사로 잘 들어가 있고요. 네, 아무튼 나중에 뭐 공개가 된다면 많이 사랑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그리고 이번 콘서트 정말 혜자잖아요, 그쵸? 네, 혹시 삼 일 동안 올콘 하시는 분 있어요? 와, 자, 그럼 오늘 처음 오신 분도 있을까요? 오, 많이 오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정말 회사예요. 지금 두 곡을 신곡을 들, 어, 불러드렸는데 앞으로 또 공개할 신곡 두 곡이 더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많은 커버곡들 준비했고요. 오늘도 뭐 초대 가수도 있고요. 네. <laughs> 누군지 다들 아실 것 같지만, 네. 오늘 뭐 아, 연락해보니까 남극에서 이제 또 부랴부랴 온다고 <laughs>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또 바닷속 얘기를, 바닷속 탐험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여러분 혹시 저처럼 다이버라면, 어, 뭐 취미가 다이빙이고, 뭐 스쿠버 다이빙일 수도 있고 프리다이빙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바닷속에서 수영을 하는 게 취미일 수도 있고, 어, 뭐 만약에 바닷속에서 무언가를 만나고 싶다면, 네, 만나고 싶은 존재가 있을까요? 임현식, 네, 임현식이랑 또, 네? 인어왕자, 네, 인어왕자랑 또 거북이, 돌고래, 해파리, 문어? 인어왕자. 어, 인어왕자 좀 질투나는데. <laughs> 네, 아, 아무튼 오늘 뭐 인어왕자를 포함해서, 네, 많은 친구들을 불러왔는데, 어제 인어왕자가 남극 갈 때 흰수염고래 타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커버곡으로 흰수염고래라는 곡, 네, 준비해봤습니다. 네, 들려드릴게요.